에스에프 영화 등에 나오는 투명망토는 자연계에 없는 특성을 가진 메타물질을 활용한 기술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수중에서 음파를 반사시키지 않고 그대로 투과시키는 메타물질을 개발해 수중 스텔스는 물론 기계와 의학 분야 등에 활용될 전망입니다. 이정우 기자입니다. 투명망토는 빛의 파동을 제어할 수 있는 구조물 이른바 메타물질의 빛의 굴절 현상을 적용한 대표 사례입니다. 자연계의 물질이 구현하지 못하는 특성을 갖도록 파장보다 작은 크기로 설계된 인공구조물인 메타물질을 운하에 적용한 기술이 등장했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수중에서 음파를 반사시키지 않고 들어온 그대로 투과시키는 물질을 개발했습니다. 물 속에서는 전자파나 레이더가 닿지 않기 때문에 음파를 쏜 다음 반사된 파동으로 물체를 탐지하지만 이 기술은 마치 물체가 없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물보다 전달 속도가 세 배 이상 빠른 구리를 규칙적으로 배치함으로써 굴절률이 제로인 음향 메타물질을 구현했습니다. 수중에서 투명망토와 같은 스텔스 잠수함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반사 없이 음파가 투과하는 이 기술은 국방 분야뿐만 아니라 기계와 의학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물질은 음파를 원하는 방향으로 제어할 수도 있어 건축 현장에서 층간 소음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최원재 한국표준과학연구원 안전측정센터 기존의 컴퓨터로만 구현이 가능했던 음향 메타물질을 수중에서 실험적으로 구현했다는 것에 가장 큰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광주과학기술원 왕세명 교수팀과 공동연구로 진행한 이번 연구 성과는 융합과학 분야 세계적 학술지 사이언티픽 리포트에 실렸습니다. 대한민국은 핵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는 기술력이 있을까? 이천십칠 년 한국과 미국은 대한민국의 핵추진 잠수함 보유에 대해 원칙적 합의를 이뤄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가 그해 십일월 한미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보유에 대한 긍정적인 입장을 확인하면서 대한민국도 핵추진 잠수함 보유국이 되는 것은 시간 문제처럼 보입니다. 대체적으로 핵잠수함 보유국들은 핵보유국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핵잠수함 연료가 우라늄이 이용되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으로 핵원료인 우라늄은 핵보유국이 아닌 이상 제작하기도 수입해오기도 까다로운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나 세계적으로 핵보유국이 늘어나는 것을 원치 않는 분위기 탓에 새로운 핵추진 잠수함 보유국이 생겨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어떨까요? 대한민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능력은 충분한 상태입니다.
모르시는 분이 많으시겠지만 이미 이천사 년에 잠수함에 장착할 수 있을 만큼 작은 원자로 설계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잠수함 건조 능력 또한 선원급을 비롯한 여러 척의 잠수함 건조 경험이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또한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하기 위한 경제력도 문제가 없는 수준입니다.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하기 위해서는 약 일조 삼천억 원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물론 적지 않은 규모이지만 대한민국의 예산 규모로 볼 때 불가능한 수치는 아닙니다. 따라서 경제적으로도 핵추진 잠수함 보유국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라늄입니다. 미국의 경우 핵추진 잠수함의 구십 퍼센트 농축률은 가진 우라늄을 사용하고 있으며 영국과 프랑스는 이십 퍼센트의 농축 우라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현재 사용하고 있는 우라늄의 백 퍼센트가 수입에 의존하기 때문에 이 또한 수입에 의존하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우라늄을 수출하는 국가는 대부분 핵공급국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핵공급국 그룹에서는 군사적 목적으로 사용될 경우 우라늄의 수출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의 모든 기술을 확보하였다고 하더라도 우라늄 수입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이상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하거나 보유하는 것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라늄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끊임없이 미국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 핵추진 잠수함 보유에 강한 의지를 내비웠던 만큼 이번 정권 안에 핵추진 잠수함과 관련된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중국과 일본과 같은 주변국들의 반대가 심하여 이 또한 쉽지 않을 것으로 내다보입니다. 또한 미국이 대한민국의 핵추진 잠수함 보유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을 내비쳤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협정 개정으로 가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보면 핵추진 잠수함 보유국이 되는 것은 조금 더 멀리 바라보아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얼마 전 트럼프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에서 최첨단 전략 무기 도입에 관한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그러한 최첨단 전략 무기 중 하나가 핵추진 잠수함인데요. 이를 구매해 자체 건조 두 가지 가능성을 열어두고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구매는 미국으로부터 추진할 텐데 이때까지 미국은 핵추진 잠수함을 어떤 다른 나라에도 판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망이 좋지는 않습니다. 자체 건조를 한다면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불가능한 점 또한 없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핵추진 잠수함이 어떠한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핵추진 잠수함. 핵으로 추진을 하는 잠수함이라는 말로 원자력 잠수함이라고도 합니다. 이는 사용하는 무기에 따른 분류가 아닌 동력원에 따른 분류입니다. 석탄으로 가는지 석유로 가는지의 차이와 동일합니다.
그렇다면 이 원자력 잠수함이 일반 디젤 잠수함과 다른 점이 무엇이길래 추진하고 있는 걸까요? 육 년에서 십사 년 주기로 원자로의 핵연료를 교체해주게 되는데 이 교체 시기를 제외하고는 동력이 모자라서 바다 위로 올라올 필요가 없습니다. 즉 식량만 있다면 무제한 잠항이 가능합니다. 디젤 엔진의 경우는 전기를 다 사용하면 수면 위로 부상하여 발전을 해서 배터리를 충전시키는 과정이 있는데 만약 전기가 떨어진 곳이 적진의 한가운데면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원자력 잠수함은 그런 점이 없다는 점에서 작전 효율을 올려줍니다. 또한 전력의 출력이 좋아서 기존의 다른 잠수함보다 더 빠른 평균 속력을 보여줍니다. 즉 도망치면 못 따라잡고 원자력 잠수함으로부터 도망치기도 힘든 것이지요. 기존의 잠수함과 비교해서는 이러한 차이가 있고 잠항 지속 시간은 잠수함에서는 가장 중요한 재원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잠항하여 북한을 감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다면 북한 잠수함이 몰래 내려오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 핵무기를 탑재하고 있는 잠수함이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핵무기를 탑재하여 이를 발사할 수 있는 기술까지 갖춘 것을 전략 핵잠수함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도입하고자 하는 잠수함과는 조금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원자로는 대형 발전소에서 하는 원자로와는 조금 다릅니다. 엄청 큰 대형 원자로를 잠수함에 연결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교체 주기도 일에서 이 년이다. 오랫동안 사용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소형 원자로를 사용하게 되며 고농축 우라늄을 원료로 사용하게 됩니다. 현재 대형 원자로인 피터 볼륨을 사용하고 있는 핵연료 물질의 우라늄 농축도는 일에서 오 퍼센트의 농축도를 사용함에 비해 원자력 잠수함에서 사용하는 원자로는 이십에서 구십 퍼센트의 농축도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핵무기의 경우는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여기서 우리나라는 각각에 대한 기술력은 확보되어 있습니다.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고 소형 원자로인 한국형 소형 원자로 스마트를 개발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우선 각각의 기술은 있지만 원자력 잠수함을 개발한 적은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술력을 확보하는 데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두 번째, 우라늄 농축입니다. 핵 확산 금지 조약에 가입한 우리나라는 농축도 이십 퍼센트를 넘기면 안 되는 것으로 제재받고 있습니다. 이를 넘어가면 핵무기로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고려한 것입니다. 이런 규제 말고도 돈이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우라늄 농축은 기술적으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농축을 하는데 많은 기술력이 필요하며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북한도 우라늄이 아닌 플루토늄 핵무기를 개발한 것입니다. 세 번째, 폐기물입니다. 원자로를 사용하면 폐기물이 나오는 것이 당연한데 이는 여기에만 해당하는 문제가 아니라 원자력 발전 전체에 해당하는 문제라고 봅니다. 현재도 폐기물 보관에 관해서는 입지 선정 때문에 문제가 많습니다. 네 번째, 승무원들의 피폭입니다. 만약 원자로가 들어가게 되면 원자로 내부는 방사선 관리 구역으로 규정이 되며 피폭 관리의 대상이 됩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내부에 오래 있어야 한다는 점에서 피폭 관리 측면에서 기존의 방법보다는 새로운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농축 연료를 사용하는 점과 더불어 원자로가 소형이어서 곡률이 커지게 된다면 원자로에서 중성자 누출이 많아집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해 차폐체를 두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기술적인 문제 말고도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점은 우리나라는 현재 탈원전 정책을 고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